첫 솔로 앨범 루비를 발매한 제니는 미국의 인기 토크쇼 jenniferhudson 쇼에 출연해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한국 과자를 소개했는데요.
Your favorite?
That's my favorite. This is my favorite.
Okay.
But in like a way that you wouldn't expect a banana would taste.
Okay. I may love this. Hold on. That is different.
제니퍼 허드슨도 바나나킥을 직접 맛본 뒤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이 반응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그리고 농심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재빠르게 공식 에스엔에스에 바나나킥과 새우깡 캐릭터가 토크쇼에 출연한 장면을 의인화한 이미지를 올렸고 재치 넘치는 문구로 또다시 화제가 되며 모처럼 대중에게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연스러운 홍보 효과에 시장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방송 이후 농심 주가는 사 일 연속 상승하며 시가총액이 무려 이천육백사십억 원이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토크쇼 출연 한 번으로 이런 놀라운 효과를 가져온 바나나킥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칠십팔 년 당시 우리나라에서 바나나는 제한된 물량만 수입할 수 있었고 한 개 가격이 당시 버스 요금보다 두 배나 비싼 매우 귀한 과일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농심은 귀한 바나나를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하다 바나나킥을 개발하기 시작했죠. 연구개발팀은 바나나의 달콤한 맛을 구현하기 위해 바나나 시럽을 분말화해 사용했으며 새로운 공법의 제조 기술을 도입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부드러운 식감을 구현했습니다. 덕분에 바나나킥의 달콤한 맛과 향은 극대화될 수 있었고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사랑받는 과자가 되었죠. 그런데 바나나킥은 왜 바나나킥이 됐을까요? 생김새만큼이나 바나나 정체성을 온전히 드러내는 제품명에도 사실 재미있는 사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나나킥 출시를 준비 중이던 천구백칠십팔 년은 아르헨티나 월드컵이 개최된 해였는데 축구 경기를 관람하며 사람들은 공이 절묘하게 휘어져 날아가는 in front 킥이 마치 바나나 모양과 닮았다고 해서 바나나킥이라 불렀습니다. 농심은 이런 연결고리를 활용해 제품명을 짓는다면 사람들에게 쉽게 기억될 것이라 생각했고 또 축구하면 자연스럽게 바나나킥이 연상되며 한동안 바나나킥은 축구 경기를 관람할 때 먹는 대표 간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바나나킥의 패키지 디자인에도 보면 축구공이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다 최근 바나나킥은 오랫동안 지켜오던 클래식한 과자에서 바나나킥의 고유한 맛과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형태와 맛을 통해 고객 사로잡기에 나서며 과감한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이른바 딸바로 불리는 딸기와 바나나의 필승 조합으로 딸기 제철 시즌에 맞춰 딸기 바나나킥을 선보인 건데요. 뿐만 아니라 민트 초코맛, 초코맛 등등 새로운 맛을 추가하며 다양성을 넓혀갔습니다.
야, 이거 처음 먹어봐.
어? 나도.
민초 바나나.
되게 괜찮아. 맛있어? 응.
하지만 반응은 호불호가 갈렸죠. 계속해서 새로운 변신을 거듭하며 익숙함 속에서 새로움을 추구하던 바나나킥은 일부 충성 소비자들이 있긴 했지만 품절 대란을 일으킬 만큼 큰 인기를 끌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제니 효과 한 방으로 다시 바나나킥의 명성을 회복시켜 주었죠.
현재 바나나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니가 추천한 과자로 알려지며 미국, 유럽, 아시아 등 전세계 팬들이 바나나킥을 찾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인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알 수 없지만 농심은 우연히 찾아온 행운을 놓치지 않고 글로벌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사실 농심은 최근 부진한 실적으로 주가도 크게 떨어져 위기소리 돌기도 했으나 바나나킥의 다양한 제품군 확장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견고히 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제니 효과가 아무리 크다고 한들 단 사 일 만에 이천억 원이 넘는 시가총액이 늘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번 농심의 주가 상승은 사실 여러 변수들의 복합적인 결과물이라는 목소리가 지배적입니다. 우선 주식시장에서의 주가 상승은 기업의 실적 개선, 경제적 환경의 변화, 투자자들의 심리, 그리고 시장의 전반적인 동향 등 여러 요인에 의해 결정되는데요. 최근 농심의 주가 상승은 해외 진출 확장, 브랜드 인지도 강화, 소비자 수요 증가 등이 복합적으로 기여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어쨌거나 케이팝과 케이푸드의 시너지가 만들어낸 바나나킥의 깜짝 해외 진출은 농심 입장에서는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바나나킥은 우연히 얻은 이 행운의 기회를 어떻게 활용해 글로벌 시장에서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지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